요즘같이 피부 온도가 낮았다가 높았다가 하는 날에는 꼭 이런 제품 사용해 주셔야 돼요. 제가 저희 샵에서 여드름 케어하신 고객님들에게도 이 방법 추천드렸는데 정말 좋다, 괜찮다는 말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. 피부 붉은기, 홍조 있으신 분들까지 꼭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안녕하세요, 이지한뷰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드름 생겼을 때 정말 찐으로 효과 봤었던, 그리고 요즘같이 피부 장벽이 무너졌을 때 꼭 하고 있는 저녁에 하는 스킨케어 루틴 소개해드릴 건데요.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피부가 타고나게 좋으신 분들은 정말 손에 꼽으실 거예요. 그래서 관리를 해야 한다는 것도 알지만 관리를 하는 건 정말 너무너무 힘들죠. 왜냐하면 돈도 시간도 굉장히 많이 투자해야 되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저는 오늘 그 시간과 돈을 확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이 방법을 저희 가게 오시는 손님들에게도 알려드렸는데 정말 좋다고 하더라고요. 이 방법 저 방법 어떤 걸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 유목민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딱 정해드릴게요. 이제부터 더 추워진다고 하더라고요. 오늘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최소한 겨울에 여드름 때문에, 피부 장벽 무너진 것 때문에 고민하실 필요 없으실 거예요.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. 첫 번째는 클렌징인데요. 오늘같이 피부 화장을 한 날에는 클렌징 오일과 클렌징 젤을 이용해서 일, 이 차 세안까지 모두 다 해주고 있는데요. 선크림 정도만 바른 날이라고 하면 클렌징 젤로만 일 차 세안 해주고 있어요. 그럼 먼저 클렌징 오일로 세안을 먼저 해볼게요. 바로 한번 지워볼게요. 제가 첫 번째 사용할 건 넘버즈인의 클렌징 오일이에요. 저는 바닐라 커티스 마녀공장 다양한 클렌징 오일을 사용해봤는데요. 겨울에 사용할 때는 마사지 오일같이 좀 더 오일리한 게 피부에 부드럽게 녹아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넘버즈인 제품으로 사용하고 있어요. 메이크업이 모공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빠르게 한번 지워볼게요. 클렌징 오일 사용하실 때는 꼭 이렇게 롤링을 해주신 다음에 물을 묻혀서 롤링, 물을 묻혀서 롤링하는 유화 과정을 네 번 정도 반복해주세요. 이렇게 클렌징 오일을 물 세안을 했으면 얼굴에 물을 닦지 않고 바로 클렌징 젤로 이 차 세안을 해볼 건데요. 이게 피지 제거에 좋아서 여드름이 있을 때는 이 제품 많이 사용해주고 있어요. 보통 여드름 피부에 이 차 세안은 폼 클렌징을 사용해야 한다, 약 알칼리성을 사용해야 된다 하거든요. 이 클렌징 젤 사용해보시면 그 편견 전부 다 없어지실 거예요. 이 제품은 어떤 분들은 좀 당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기존에 폼 클렌징 사용하셨던 분들이라면 굉장히 산뜻한데 땡기지 않으실 거예요. 다시 물 세안하고 와볼게요. 클렌징으로 피지 제거를 해줬기 때문에 두 번째 단계에서는 보습에 중점을 둔 워시오프팩을 발라줄 건데요. 이 제품은 이십 분에서 오십 분까지 사용할 수도 있고 알갱이가 없어서 걷어내지 않고 바로 씻어내도 된다는 장점이 있는 제품이에요. 요즘같이 밖에 날씨가 추웠다가 안에 들어오면 따뜻해서 피부 온도차가 클 때는 냉장고에서 마스크팩을 한다든지 알로에팩 같은 걸로 피부 온도를 확 내려주기보다는 실온에 놔뒀던 이런 워시오프팩으로 보습을 해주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.
그래서 꼭 매일은 아니더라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보습을 채워주시는 게 좋아요. 실리콘 브러쉬를 이용해서 이렇게 얼굴 전체에 발라주시는데요. 특별히 바르는 순서는 상관이 없어요. 이 워시오프팩 안에는 제주 감귤꿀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. 꿀 때문에 점성이 있어서 그런지 흐르거나 굳지 않고요. 오십 분 정도 진행할 거라면 조금 두껍게, 이십 분 정도 짧게 한다면 얇게 발라주세요. 씻고 나면 엄청 촉촉해진 느낌이 드실 거예요. 세 번째 단계에서는 토너 없이 앰플을 발라주실 건데요. 이때 사용하는 앰플은 토너와 꾸덕한 앰플의 중간 제형 단계 앰플을 사용해 주실 거예요. 저는 더마토리의 히알샷 베리어 앰플을 발라줄게요. 한 번 발라주고 두 번 정도 더 덧발라주실 거예요. 이 앰플에는 수분감을 주는 히알루론산과 피부 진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판테놀이 들어있어서 누구나 사용하기에 좋은 앰플이에요. 그리고 나서 충분히 흡수시켜 줄게요. 마지막은 크림 단계인데요. 제가 이 단계에서 가장 많이 요즘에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이 더세라의 리페어 크림이에요. 이 제품은 시중에서보다 아마 관리샵 다니고 계시는 분들은 관리샵에서 정말 많이 보셨을 거예요. 피부 관리샵에 안 들어간 데 찾기가 더 어려울 만큼 굉장히 유명한 제품인데요. 그냥 일반적인 피부 관리 후에 진정에도 좋지만 여드름이나 홍조기 피부에 정말 좋거든요. 그 이유가 정제수 대신에 피부 향균 효과가 있는 편백수를 써서 그러거든요. 이 조그만 게 이만 원 정도 하니까 가격이 그렇게 저렴하지는 않죠. 만약에 라로슈포제나 바이오더마 재생크림 같이 시중에 나오는 걸 가지고 계시다면 그걸 사용하셔도 괜찮고요. 하지만 나는 여드름 관리 조금 제대로 해보고 싶다, 그런 분들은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오늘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거 두 개를 뽑으라고 하면 피부 보습을 도와줄 수 있는 이 워시오프팩과 진정을 도와줄 수 있는 재생크림을 뽑을 것 같은데요. 그만큼 피부 진정과 보습이 여드름, 홍조 피부, 피부 장벽이 무너진 피부에게 정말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오늘 이런 과정을 따라하는데 나는 잠을 세 시간밖에 못 잤어. 이렇다고 하면 오늘 이런 루틴 정말 다 소용이 없고요. 충분한 숙면, 충분한 수분 섭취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 말씀드릴게요. 오늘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요. 안녕!